우리 풉스캐슬은 천구백육십삼 년에 만들어져 오래된 전통을 자랑하는 명문 방송국이다. 올해 우리 예서가 백구기 수습국원으로 들어가 삼 대째 방송국 가문을 반드시 만들어내야 한다. 우리 예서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다.
재미동포 체조 선수단 제오 회 제일 교포.
어머, 우리 예서 방송국 들어가려고 공부하고 있었구나.
응, 엄마. 이렇게 연습만 열심히 하면 부산대 방송국 합격 문제 없는 거지? 아빠만 따라가면 되는 거지?
어, 물론이지, 우리 딸. 우리 공주님은 엄마 믿고 공부 열심히 해.
인사가 늦었습니다. 김주영입니다. 방송국 입사 설명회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방송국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오직 단 두 단계면 충분합니다. 자기소개서와 면접이죠. 방송국은 총 네 개 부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편성제작부, 보도제작부, 아나운서부, 그리고 방송기술부까지.
선생님, 그러면 각 부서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각 부서별로 하는 역할이 다르죠. 편성제작부는 피디로서 오디오와 영상 프로그램을 기획, 제작합니다. 보도제작부는 특히 시사 프로그램과 뉴스를 담당하고 있죠. 아나운서부는 방송국의 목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원의 소리, 진리의 소리. 여기는 여러분의 부산대학교 방송국입니다.
그들은 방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출연합니다.
PUBS.
그리고 방송기술부. 기술부는 각종 편집과 촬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PUBS 방송국에 들어오고 싶으시다고요? 그럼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네, 믿을게요. 믿고 말고요. 우리 예서만 PUBS 방송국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일 년 반 동안 국원으로서 활동하셔야 합니다. 감수할 수 있겠습니까?
네, 감수할게요. 감수하고 말고요.
이건 정당하지 않은 경쟁이야. 내가 강예서 대신 피유비에스에 합격하겠어.
면접 때 필요한 건 오직 자신감이야. 능력? 다 필요 없지. 하고자 하는 열정과 끈기, 그거면 충분해.
나도 부대방송국에서 영상이랑 라디오 만들고 싶은데. 이런 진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가 뭔데 우리 김준 트레이닝 받는 걸 방해해? 아갈머리로 확 찢어버려.
저도 강준상 교수님 딸이라고요. 저는 왜 트레이닝 못 받는데요? 저도 제작부 아나부 기술부 트레이닝 받고 싶다고요, 저도.
이게 다 무슨 말이야? 해나가 내 자식이라고? 그럼 방송국장인 나 강준상이 직접 트레이닝 시키도록 하지.
이때까지 해나와에서는 피유비에스에 합격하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들의 노력이죠. 부대방송국 최종 합격자는 바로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백구기 수습국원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삼월 십일일까지 방송국으로 자기소개서를 내주시길 바랍니다.
Sometimes die. Alright, it's a, it's faker. Shut it out, what you want for.